여러분 고맙습니다. 내려갑니다. 지금 청와대 지금 그 인왕산에서 밑으로 내려가는데요. 아, 너무나 아름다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내가 찍었어요. 바위도 멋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바위 보세요. 야, 자, 북한산도 보이고 저기 뒤에. 야, 대통령 가깝게서 저기 있네요 지금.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우, 이 바위가 예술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참 이 명당자리에다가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와, 멋있다. 자, 청와대 보이고 여기 옆에 가면 또 경복궁이 보이고 저기요. 예. 야, 보세요. 오, 광화문이 보이고, 예. 지금 한나라당에서 지금 데모 많이 하고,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데모를 왜 하는지 모르겠네, 지금. 예. 자, 북악산도 보이고, 와, 멋있다. 야, 이런 데가 어딨어, 세상에. 야, 완전히 뿅 가는데요, 이거. 어, 상쾌하고 아주 좀 기가 많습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인왕산 정상 한번 오십시오. 출발! 와우. 이게 바위 보세요. 이렇게. 오, 이런 바위가 어딨어요? 만든 거예요, 이거? 예술이네. 어? 예술이에요, 진짜. 어, 야. 야, 이 바위, 바위 보세요, 바위, 바위. 와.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서울 구경. 어우. 야, 이 처, 저, 경복궁이 아주 뭐, 참 좋네요. 예. 예, 경복궁. 오. 저기 광화문 바로 볼 것이고, 경복궁, 경복궁. 옆으로 가면 바로 이제 청와대 입구, 예, 각하가 지금 있습니다. 문재인 각하께서 저기서 나라 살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죠. 예, 저 올라가면 이제 인왕산이 바로 보이면서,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자, 광주리품바는, 어, 지금 계속 청와대 구경하고요. 밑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어우, 바위가 이거 아주 무슨 이런 바위냐. 어우. 자, 앞으로 쭉쭉쭉 가면요. 이렇게, 예, 구멍도 있어요. 이렇게 바위, 구멍. 보세요. 이런 거. 야, 이런 바위가 어떻게 많은지 참 예술입니다, 진짜. 이거 보세요. 예. 어우, 어, 호랑이 같죠. 호랑이 방. 호랑이 방에 내가 인사 못 드렸어요. 어, 졸로 가면 호랑이 방 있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이제, 한양도성 성곽길, 이렇게. 예. 자, 임진왜란 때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예, 싼 성곽입니다. 예. 여긴 서, 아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저기. 예. 예, 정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예. 소나무도 많고, 예, 예. 아, 좋습니다, 여러분. 예. 예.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유튜브 조회도 올려주시고, 댓글 써주셔서 정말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열심히 하는 광주리품바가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 주십시오. 광주리입니다. 광주리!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성을 쌓아서 우리가, 예? 쪽발이를 개박살 냈죠? 여기서 총을 쏘고, 예, 공격하라! 감사합니다. 광주리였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네, 인왕산입니다. 와우.